감사합니다. 죽음과 폐악과 이 세상의 흐름과 사조와 그 영향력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고 끌어내어 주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나 저들을 매도함이 아니라 그 속에서 구원받은 우리가 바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가 되어서 생명과 구원과 하나님의 뜻을 늘 전하는 그 통로요 하나님의 스피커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들었듯 저들이 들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통하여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에 새겨주셨듯 그렇게 그들의 마음에도 새겨지는 복음과 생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을 우리가 허락받은 줄로 믿습니다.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며 감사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과 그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이에게는 직장과 그 또한 사업과 기업과 학업과 그 삶의 모든 현장 현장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다윗을 살펴주시고 다윗을 끌어주시는 그 은혜가 동일하게 임할 수 있는 복된 영혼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윗처럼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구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는 첫 운물물을 길어 올리듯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첫 손길과 첫 마음으로 헌신하며 올려드립니다. 주님을 믿기에 하나님 보내신 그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기에 주님 이렇게 첫 시간부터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자 합니다. 더 잘 믿게 하시고 더 건강하게 믿게 하시고 더 온전히 믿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는 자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기대하며 소망하는 오늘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간절함으로 구하는 이들이 그 기도를 주님 들어주시고 새겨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 첫 손길로 감사의 예물을 성별하는 귀한 손길과 드린 예물을 기억하시고 주님 그 감사가 늘 끊이지 않고 변함없는 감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첫 시간 이렇게 기도의 자리로 하나님께 다윗처럼 드립니다. 거기가 사막이 되었든 동굴이 되었든 궁궐이 되었든 궁중이 되었든 편안한 자기의 잠자리가 되었든 편안한 자신의 가정자리와 직장과 학업이 되었든 어디서든 하나님 앞에 손을 들어 기도할 때에 다윗을 들으신 것처럼 오늘 우리를 들으시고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시편 삼십 편, 아직 뭐 다윗의 시편이 조금 더 남아 있습니다만 조금 더가 아니죠. 뭐 앞부분에 제 일 권을 지금 하고 있는데 시편은 전체적으로 다섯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모세 오경 구절을 그대로 본을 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찬양이거든요. 시편인데 오경의 구조를 따르고 있다. 그래서 오경은 그냥 율법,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의 다섯 권의 단순한 권수의 개념이 아니라 오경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곧 법, 길, 토라, 진리, 원칙. 그래서 시편도 다섯 권으로 가는 이유는 원칙을 따라 기도하고 원칙을 따라 찬양하는 것, 그걸 넘어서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기도와 감사는 우리의 삶의 토라와 같은 것, 원칙과 같은 것, 이런 개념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그냥 감상하고 넘어갈 것이 아니라 다윗에게는 이게 원칙이 됐습니다. 그래서 손에는 토라가 들려져 있었고요. 입에는 토라와 같은 찬양이 계속 나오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토라인 성경을 읽으면서 계속해서 시편의 찬양이 나왔다라는 거죠. 요게 이제 다윗의 삶의 자리입니다. 자, 오늘 시편 삼십 편 같은 경우는요, 전체적으로 보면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길지 않은 시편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내용을 보시면 삼십 편 십이 절의 결론 부분에 이 시편의 성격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요, 시편 삼십 편의 시편은 감사의 시편입니다. 감사하며 찬양하는 시편입니다. 뭐 다른 감사와 찬양의 시편도 많이 있습니다만 다윗에게 있어, 지금 이 시를 기록한 시인 다윗에게 있어서 이 삼십 편 전체를 감사 찬양으로 올려드리고 있는 그 분위기와 톤을 보면 그냥 늘 범사에 감사합니다 하는 일상적인 감사가 아니라 어마어마한 긴장을 벗어나 심각한 죽을 고비에서 아주 철렁 내려앉는, 아주 그냥 확 내려앉았다가 저 지옥으로 떨어져 내려갈 것 같은 그 어마어마한 위기로부터 건짐을 받고 난 다음에 감사의 찬양의 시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가슴을 싹 쓸어 안았다가 철렁 내려앉았다가 그 위기에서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한 무한 감사와 그 쓸어내린 가슴으로 진정한 감사를 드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게 그냥 알아서 늘 감사했듯 범사에 감사했던 내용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진짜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거죠. 하나님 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 예. 하나님 정말 죽을 뻔했습니다. 그대로 내버려 두셨으면 저는 완전히 저 죽음으로 스올이라고 표현되어 있죠. 그 죽음으로 완전히 곤두박질 쳐서 끝날 뻔했네요, 하나님. 그런데 거기서 건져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바로 요게 도대체 시인 이 다윗한테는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렇게 아주 철렁 내려앉았던 그 인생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걸 이렇게 극한 감사를 드리고 있느냐. 바로 이 시편 삼십 편 전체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다윗의 생애 전체를 여러분이 보셔야 됩니다. 요새 우리가 사무엘하 하면서 다윗의 그 우여곡절들을 지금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좀 가다가 보면 뚝 떨어지고 또 가다 보면 뚝 떨어지고 막 이런 개념들, 그런 것들이 이해가 돼야 삼십 편이 이해가 됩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한때 이 시인 다윗이 자신의 삶에 대해서 가져서는 안 될 무모함과 교만한 생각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게 오늘 본문 시편에 나옵니다. 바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육 절에 그냥 단순히 자신의 정황을 설명해 놓는 것이 아니라 이게 아주 심각한 상황으로 다윗에게 다가왔던 겁니다. 이게 별거 아닌 그냥 고통, 아니 그냥 하나님께 은혜를 감사하면서 고백하고 있는 내용 아닙니까? 아니요. 육 절과 칠 절 그 뒤의 내용을 보면 이 이후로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면서 살려달라고 구했던 그 뒤에 나오는 내용을 보니 육 절, 칠 절을 보니까 이게 바로 이 시인 다윗이 한때 심각한 상태로 전락이 되었었던 때의 상황을 설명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육 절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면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라는 거죠. 그리고 칠 절을 보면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라고. 아, 이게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신 거에 대한 감사가 아닌가 싶었는데 뉘앙스요. 그 속에 담겨있는 내용을 보니까 육 절 그 내용으로부터 파악해낸 이 사람의 심각한 문제는 뭐냐 하면 자기 자신의 삶에 만족하면서 자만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무슨 내용입니까? 이게 세속적으로 안정이 된 거예요. 아주 평안한 삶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 안정감 속에 살면서 자만에 빠져서 자신한테는 어떤 도전이나 어떤 위기가 없을 것이고 나는 아직 이제 확고부동한 변함없는 이제 탄탄대로를 살아가는 굳건한 산과 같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 만족에 빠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건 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확고부동한 은혜와 산과 같은 평탄한 삶을 내가 살게 되었다 라고 교만하게 생각하기 시작한 타이밍이 온 겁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다윗이 범죄했을 때의 그 타이밍들을 보시면 바로 이 타이밍인 겁니다. 그럴 때 그런 일들이 터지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바로 그때 갑작스럽게 죽음의 위기가 닥쳐옵니다. 여러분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바로 그걸 직접 표현을 해내고 있죠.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며 나를 고치셨나이다. 실제로 이제 병에 걸려서 너무너무 심각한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살려달라고 외쳐 부르짖은 것처럼 다윗에게 이런 위기가 왔던 거죠. 그게 건강상의 위기였는지 무언가 크게 무너지는 심각한 위기였는지 마치 건물이 무너지는 거나 삶이 무너진 것 같은 아주 어마어마한 위기였든지 간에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간절히 매달리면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와버린 거죠. 바로 그게 자신의 교만함 때문에 그 인생의 위기가 왔던 겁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고백을 하며 외치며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오늘 시편 삼십 편 일 절과 삼 절에 중요한 단어 하나가, 공통된 단어 하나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그런 위기에서 하나님이 다윗을 어떻게 구해 주셨느냐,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을 쓰셨다가 아니라 구해 주시는 모양새를 설명한 단어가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그건 삼십 편 일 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라는 겁니다. 끌어내사. 그 다음에는 삼 절 말씀에 역시 동일한 단어죠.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똑같은 단어입니다. 이게 끌어내어라는 말은 그냥 이렇게 집어가지고선 끌어냈다, 뭐 집 안에서 바깥으로 끌어내었다, 뭐 이런 위기나 곤고한 상황에서 끄집어내셨다라는 건데, 원래 요 단어는 구체적으로 사용되는 정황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냐 하면 <clears throat> 달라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히브리어 달라. 근데 이게 바로 우물에서요. 우물에서, 깊은 우물에서, 우물에서 이 줄에다가 두레박 달아가지고선 쭉 내렸다가 그 밑에 있는 그 깊은 물을 담아서 이렇게 끌어올리는 것처럼 그럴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요 시편을 기록한 요 시인이 바로 인생에 자기 교만, 어떤 문제다 하여튼 자기가 지금 인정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젠 탄탄대로다. 이제 난 이 정도면 되었다. 이게 다 하나님 은혜다라는, 은혜 맞는데 그걸 빌미로 교만해지게 되며 내가 이제는 내 위로는 하나님밖에 없고 내 밑으로는 다 꿇어 내가 이제는 최고다. 여기까지 참 잘 왔다. 내가 그래도 그만하게 여기까지 왔고 이제 여기서 나는 더 이상 무너질 리 없구나. 잘 되었다라고 하는 바로 그 순간이 뭐냐 하면 높아진 순간이 아니라 우물에 빠진 순간이 되는 겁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이 그 줄을 내리셔서 끌어올리셨다는 거예요. 그걸 다윗은 여기서 뭐라고 표현하죠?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부르짖었던 상황을 이 우물의 상황이랑 연결을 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늘 오늘날 우리에게도 닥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도 우리가 어떤 우물에 빠질 수 있듯 또 어떤 이는 현재 우물에 빠져 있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듯, 그러나 문제는 그것이 아니라 빠져 있다라는 것 자체로 끝날 게 아니라 다윗이 지금 고쳐달라고 하나님 앞에 울며 불며 부르짖으며 매달리고 있는 그를 하나님은 우물 안으로 줄을 내려서 두레박으로 길어 올리듯 다윗을 끌어 올리셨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시인 다윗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해서 고침을 받았고 구원을 받은 것에 대해서 찬양하는 게 오늘 시편의 내용입니다. 이 시인이 대단한 게 뭐냐 하면, 이 다윗이 대단한 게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잠깐 그런 교만한 생각을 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나는 안전하다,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자기 위로를 하며 자기 만만하고 자기 교만에 빠져 있을 때에 뒤에 바로 뭘 눈치챘느냐 하면 칠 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했는데, 그런 줄 알았는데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나중에 뭐가 느껴졌습니까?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여. 아, 하나님의 얼굴을 돌려버렸다라는 걸 알아버린 거예요. 여러분, 요게 요 시인의 위대한 점이에요. 하나님이 나로부터 얼굴을 돌려버리셨구나. 여기서 이제 우물로 따라오져 버리는 거예요. 나락으로 떨어져. 큰일 났구나.
해서 바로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외치는 거예요. 여러분, 우물에 빠졌으면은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살려달라고 우물이 울림통이 되도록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야 돼요. 부르짖어야 됩니다. 그래야 지나가던 사람이든 물길로 온 사람이든 누가 오든 그걸 내려서 꾸르집어 올리게 해야지요. 근데 다윗이, 요 시인이 대단한 점은 바로 그거예요. 아, 하나님이 내게서 얼굴을 돌려버렸구나. 막 깨달은 겁니다. 그리고 지금 부르짖고 있는 내용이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내용이에요. 살려달라는 거예요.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게 여호와께 간구합니다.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내가 우물에 그렇게 빠져 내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까? 예, 아유, 끝까지 또 그래도 이 믿음의 백성의 그 모습, 그 모양새는 잃지 않습니다. 요거 이 구절의 내용은요, 하나님 내가 죽으면 하나님 어떻게 찬양합니까? 이런 얘기예요. 하나님 내가 찬양하게 날 좀 살려주세요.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살려달라고 지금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거고요. 십 절이죠. 여호와여 들으시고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나를 도와달라는 거 아닙니까? 예. 더 대단한 건 바로 요거예요. 아, 하나님 나한테 얼굴을 돌리셨구나. 이걸 알았다는 거죠. 두 번째 더 대단한 거는요, 살려달라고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뭐 왕궁에 살고 적들을 몇만이나 물리치고 땅을 얼마나 확보하고 세금을 얼마를 확보해가지고 왕 대접을 받고 뛰어난 재판을 하거나 어떤 소송을 참 지혜롭게 잘 감당을 하거나 공문을 잘 내보내는 그런 게 대단한 게 아니라, 이 다윗, 이 시인이 대단한 것은 하나님의 얼굴의 각도가 약간 바뀌었다라는 것도 감지해낼 수 있었다는 그것이 대단한 것이고요. 거기다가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부르짖으며 우물에 빠진 신세라는 걸 알고 발버둥을 치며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부르짖었다라는 게 대단한 거고요. 그런데 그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를 살려주셨습니다. 응답하셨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런 거지요. 우물을 그냥 지나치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거기 서서 하나님이 줄을 내려서 끌어올리신 거예요. 여기 오늘 시편의 내용에 그대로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어떻게 응답하신 거에 대해서 시편 시인이 참 시인답게 표현을 했습니까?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셨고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베옷이요. 상복입니다. 상복. 슬플 때에, 절망에 상할 때, 누가 죽었을 때에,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해야 될 때 입어야 될 바로 그거 어떻게 하셨대죠? 벗기시고 기쁨으로 띠를 띄우셨다. 뭐죠? 기쁨으로 옷 입혀 주셨다. 구원의 옷을 입혀 주셨네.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었네. 여러분, 요게 기가 막힌 구원의 개념, 옷 입음에 대한 표현으로 다윗이 여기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옷 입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었다. 은혜를 옷 입었다. 구원을 옷 입었다. 이 옷에 대해서 민감한 위치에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요. 언약궤 들어올 때 옷 벗어지는 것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그때 일반적인 옷을 벗겨버리시고 찬양의 옷을 입혀주셨고, 죽음의 옷을 입고 있던 그를 벗기셔서 생명의 옷을 입히셨고, 스올로 내려가는 그 멸망의 옷을 벗기시고 구원의 옷을 입히시고, 세상의 옷을 벗겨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게 해주셨고, 예, 다윗이 지금 그거 고백합니다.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었고, 오, 베옷을 벗겨 상복을 벗기시고 기쁨의 옷을 입혀주셨다. 여러분, 이건 다윗이 아마 자신이 삶에서 전매낸 표현들일 것 같아요. 뭐 저작권 이야기 같은 거는 이제 좀 그렇고요. 왜요? 슬픔이 춤으로 변했다. 춤 춰본 사람 아닙니까? 그냥 단순한 개념의 춤을 이야기하는 게 자기가 추어본 사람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춤 춰본 사람, 뛰면서. 그리고 그 옷 벗고 갈아입은 거. 아들 죽었을 때, 아이 죽었을 때 상복 입고 있다가 죽었다라는 소식 듣고는 바로 갈아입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요거 다 자기가 해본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평생 이렇게 살아갔다는 거죠, 다윗이. 이게 대단한 겁니다. 감사하지요. 십이 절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게 왕인지 뭔지 그냥 평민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하나님 나를 그 구덩, 구렁, 우물 그 깊은 곳에서 주를 내려주셔서 끌어 올려주신 거, 구원해 주신 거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다윗의 늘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위기가 닥쳐올 때가 있어요. 외부적인 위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내부적인 위기입니다. 여기 오늘 시편 육 절 말씀처럼 그래도 이 정도면 내지는 내가 형통하고 내가 견고하게 되었고 잘 되었다. 만만하며 교만하며 여유 부릴 때에 그때 하나님의 얼굴의 각도가 바뀌어버리면서, 물론 그걸 감지해낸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몰라요.
완전히 틀어버렸다 이런 개념도 아니고 하나님이 눈빛이 바뀌었다. 하나님의 시선의 각도가 약간 내 곁에서 벗어난 것 같다라는 느낌, 생각, 그 관찰. 이 다윗은 그것을 감지해냈다는 게 이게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바로 구해달라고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울부짖었다는 겁니다. 그 얼굴이 바뀌었다, 시선이 약간 벗어났다. 나단 선지자가 와가지고 그건 알려줬을 때 그건 알았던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로 순간순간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윗은 매번 그렇게 하나님의 얼굴이 바뀌어가 각도가 바뀌는 것 같을 때에 바로 성전으로 뛰어갑니다. 바로 성막으로 뛰어갑니다. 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결국 그의 인생은 그렇게 왕으로서 본분을 다하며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두 가지를 우리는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뭘 어떻게 해 주셔서가 아니라 그 구원과 그 멸망으로부터의 구원, 그것 때문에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는 늘 부르짖는 영혼이 되어야 됩니다. 끌어올려 주십시오 라고 부르짖는 영혼이 되어야 되고요. 하나님이 내게서 시선이 약간씩 돌아간 것 아닌가라고 이걸 민감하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입장에 있어야 된다라는 걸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의 옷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다윗처럼 그렇게 민감하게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하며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복된 영혼들로 오늘 한날을 또한 살아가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